오늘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은 요한복음 18장 12절에서 18절 말씀입니다. 요한복음 18장 12절에서 18절 말씀 우리 다 같이 봉독하겠습니다. 이에 군대와 천부장과 유대인의 아랫사람들이 예수를 잡아 결박하여 먼저 안나스에게로 끌고 가니 안나스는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라. 가야바는 유대인들에게 한 사람이 백성을 위하여 죽는 것이 유익하다고 권고하던 자더라. 시몬 베드로와 또 다른 제자 한 사람이 예수를 따르니 이 제자는 대제사장과 아는 사람이라. 예수와 함께 대제사장의 집들에 들어가고 베드로는 문 밖에 서 있는지라. 대제사장을 아는 그 다른 제자가 나가서 문 지키는 여자에게 말하여 베드로를 데리고 들어오니 문 지키는 여종이 베드로에게 말하되 너도 이 사람의 제자 중 하나가 아니냐 하니 그가 말하되 나는 아니라 하고 그때가 추운 고로 종과 아랫사람들이 불을 피우고 서서 쬐니 베드로도 함께 서서 쬐더라. 아멘. 오늘 말씀은 그 유명한 그 베드로의 그 부인 하는 장면이 기록되어 있는 말씀입니다. 그런데 저는 이제 이 말씀은 또 뒤에 좀 나오기 때문에 이 말씀보다는 앞에 있는 말씀을 가지고 전하려고 합니다. 우리가 지난 토요일 말씀을 제가 이제 잠깐 언급을 한다라고 하면은 지난 토요일에는 그 예수님을 찾아온 사람들이 있었죠. 예수님을 죽이려고 모의하고 계획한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러한 사람들이 예수님을 이제 잡으려고 왔습니다. 그 잡으려고 온 그 과정 속에서 이제 그들은 아마 그 상황을 가만히 생각해 보면은 예수님이 누군가 아마 그 혈안의 눈을 가지고 아마 찾았을 것 같습니다. 그러자 예수님께서 너희들이 찾는 사람이 바로 나다 이렇게 얘기를 합니다. 내가 그니라. 이 말 속에는 그 예수님의 그 제자들을 사랑하고 사람들을 사랑하는 그 마음이 가득 들어있는 그런 말씀이기도 합니다. 왜냐하면은 예수를 찾기 위해서 그 사람들이 막 여기저기 들쑤실 거 아니에요. 제자들에게도 사람들에게도 백성들에게도 아마 해를 가할 수 있는 그런 상황이었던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예수님께서는 너희들이 찾는 사람이 바로 나다라고 이렇게 곧바로 얘기를 한 것입니다. 이 말씀을 보면서 지도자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어야 하지 않을까, 또 리더의 모습은 이런 모습이어야 하지 않을까. 어떤 상황이든지 간에 이제 그 자기가 사랑하는 사람들을 이제 보호하는 또 안는 이런 모습이 되어야 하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하게 된 것이지요.
그래서 우리 모두는 어쩌면 다 누군가에는 리더일 수도 있고 지도자일 수가 있는 거예요. 가정에서나 직장에서나 사회에서 누군가에게는 이런 자의 모습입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님의 이러한 모습을 닮아서 생활하는 우리가 되어야 하지 않을까 하는 그런 생각을 갖게 되는 것이죠. 그런데 대개 사람들은 오히려 좀 낮은 직급일수록, 낮은 모습일수록 이런 모습을 보일 수가 있어요. 그런데 높은 사람일수록, 높은 권좌에 있을수록 이렇게 하기는 힘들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자기가 가지고 있는 지위가 있고 명예가 있고 그런 모든 것들이 있기 때문에 내려놓지 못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다라고 하는 그런 것이죠. 그래서 우리 모두는 예수님처럼 지도자로서 리더로서 누군가의 이런 사람이기 때문에 이제 이렇게 따뜻한 그런 모습을 보일 수 있는 그런 사람이 되었으면 좋겠다라고 하는 생각을 했습니다. 그래서 이러한 그 상황 속에서 오늘 이제 본문은 그들이 이제 예수님을 잡아서 어디로 이제 데리고 왔습니까? 안나스라고 하는 이 집으로 데리고 왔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이 안나스는 누구일까? 왜 무엇 때문에 이 안나스라고 하는 사람의 집으로 그 예수님을 잡아서 이제 포박당해서 끌고 왔을까? 생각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 당시에 보면 이게 성경을 보면은 이제 빌라도가 그 유대인들에게 정권을 주죠. 너희들이 알아서 하라. 너희의 그 종교적인 일이기 때문에 너희들이 알아서 하라. 이렇게 이제 표현하고 있습니다. 사회적으로나 여러 가지 이런 모습들을 봤을 때 아마 그렇기 때문에 이 안나스의 집으로 데리고 왔던 것 같습니다. 근데 오늘 성경을 보면은 안나스가 누구예요? 그 해의 대제사장인 가야바의 장인이다. 이렇게 이제 기록하고 있습니다. 여기서 그 해라고 하는 것은 가야바가 그 해에 대제사장이 되었다라고 하는 그런 뜻이 아니라 이게는 그 상황적인 그 설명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그 해라고 하는 그 상황은. 그래서 이제 이 안나스라고 하는 그 인물이 누구일까 이런 생각을 해보게 되었습니다. 안나스에게는 아들이 다섯이 있었어요. 근데 이 아들 다섯이 다 누구예요? 제사장직을 겸하고 제사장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그 가문은 제사장의 가문이다 이렇게 볼 수가 있는 것이죠. 근데 이 제사장의 가문이 올바른 가문이었을까? 그렇지 않다라고 하는 그런 것입니다. 로마 시대 아래에서는 이 제사장직을 돈을 주고 샀습니다. 권력을 이용해서도 이제 제사장직을 겸했던 이러한 그 상황이었기 때문에 결코 그 이제 구약 시대의 순수한 그러한 율법 시대의 제사장이다라고는 볼 수가 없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이 안나스는 딸도 제사장, 사위가 제사장이었잖아요. 그렇기 때문에 온 가족이 이제 제사장이었고 본인도 제사장직을 겸했던 사람입니다. 한 14년, 주소에 보면 한 14년 동안 그렇게 제사장직을 했습니다. 그러나 이제 뭐 어떤 좋지 않은 상황이 있어서 이게 제사장직을 내려놓았는지는 모르지만은 그러다가 보니 그 집안이 어때요? 영향력이 대단했던 것만은 사실인 것을 우리가 알 수가 있는 것이죠. 그렇기 때문에 대제사장 집으로, 가야바의 집으로 데려간 것이 아니라 이 안나스의 집으로 예수님을 데리고 온 것입니다. 그만큼 영향력이 대단했다라고 우리는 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영향력이라고 하는 걸 이제 우리가 이렇게 보면은 안나스만 이 영향력이 있었던 것 아니죠. 예수님은 그보다 더 큰 영향력을 끼치는 그런 상황이었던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들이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던 것입니다. 그만큼 이제 사회적으로나 종교적으로나 영향이 대단했기 때문에 예수님을 잡으려고 했던 이제 그들의 모습이었습니다. 그래서 그들은 철저하게 계획 속에서 예수님을 잡아서 포박을 해서 포송을 해서 이제 이렇게 끌고 왔던 것이고, 또 그런 상황을 통해서 나중에 그 십자가에 죽는 그 모습까지도 비참한 모습으로 이렇게 죽는 것을 이제 볼 수가 있는 것입니다. 네, 제가 어떤 이제 책에서 이런 글을 봤습니다. 세계 역사를 바꾼 인물 20인을 이렇게 이제 기록한 것을 봤는데 20번째가 누구인가라고 하면은 다윈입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는 이제 당태종기, 중국에 있는 당태종이고 히틀러이고 마르크스, 스탈린, 율리우스, 카이사르, 나폴레옹, 살라딘, 그리고 사도 바울이 11번째로 이렇게 영향력을 끼쳤다 이렇게 이제 기록하고 있더라고요. 10위가 아리스토텔레스이고 알렉산더, 그 다음에 징기스칸, 콜럼버스, 채륜이라고 하는 이제 그 역사학자 이게 들어가 있는데, 또 그리고 5위가 플라톤, 4위가 석가모니예요. 공자, 그 다음에 이제 그 석가모니 다음에 공자이고, 그 다음에 2위가 마호메트입니다. 1위가 누구입니까? 예수님이시죠. 예수 그리스도가 1위로 이렇게 기록하고 있더라고요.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는 이제 세계를 바꾼 인물 1위로 이렇게 이제 그 책에서는 선정되어 있는 것을 제가 이제 보았습니다. 기독교 없는 세계를 상상할 수 없다라고 그 책에는 그렇게 쓰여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기독교 없는 세계는 세계를 상상할 수 없다. 또 기독교 없는 서양은 서양이 아니다. 이렇게 이제 거기에서 기록하고 있어요. 그만큼 기독교가 이제 영향력을 많이 끼쳤다, 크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는 것이죠.
그래서 온 세계는 어떻게 보면은 서양의 이런 가치 기준에 이제 이렇게 정복당해 있다라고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습니다. 동양도 만만치가 않아요. 동양도 마찬가지입니다. 예전의 모습은 이제 동양 그 자체였는데 지금은 어때요? 동양 자체도 이제 서양화가 되어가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어요. 우리나라 역시도 마찬가지예요. 일단 기독교가 들어왔다고 하는 그 자체도 그렇지만은 이제 먹는 거, 살아가는 모든 풍습들이 어때요? 예전에 우리의 모습이 하나도 아니, 예전의 모습이 많이 사라져가고 있어요. 예전에는 그 이제 주택이 미음자 주택이었어요. 네모진 집이, 이게 기와집으로 네모진 집이었잖아요. 그래서 이제 안채는 주인이 살고 이 둘러 있는 집에는 이제 새 들어 사는 이런 모습들이 많이 있었습니다. 거의 다 대부분이었습니다. 그래서 예전에 이제 우리 학교 다닐 때 친구 집을 가고 집을 가고 그러면은 거의 다 이제 그런 모습이었는데 지금은 어때요? 그런 집들이 거의 없는 것 같아요. 어느 날 보니까 그런 집들이 그리워지더라고요. 보니까 다 지금은 이제 서양적인 이런 건물로 되어 있는 이런 집들, 또 아파트 이 구조다 보니까 어느 날 보니까 정말 예전에 그러한 집들이 그리워지는 그런 이제 그 생각이 들었는데, 동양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거의 다 서양화가 되어가고 있다라고 하는 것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이렇듯 33살에 죽은 이 목수의 삶이 온 세계를 지배하고 온 세계에 이제 흔적을 남기는 영향력을 끼치는 이러한 모습들을 우리는 이제 보면서 우리 역시 어때요? 예수님의 영향 아래서 지금 살고 있습니다. 예수님의 그 은혜로 우리는 살고 있습니다. 오늘 또 우리는 예수님의 이 발자취를 생각하면서, 흔적을 생각하면서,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영향력을 생각하면서 우리도 역시 이제 이웃에게, 우리 주변에 이런 영향력을 끼칠 수 있는 그러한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과 은혜가 풍성하신 아버지 하나님, 참 감사합니다. 오늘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의 그 흔적, 발자취를 생각해 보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께서 인류에게, 우리에게 그 끼친 그 영향력, 우리에게 주신 그 은혜, 그런 걸 생각하면서 우리 역시도 또 나눠줄 수 있는, 나눌 수 있는 그런 삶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오늘 하루 작은 것에서부터 실천할 수 있는 우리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살기를 원합니다. 그렇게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공동기도문 사역입니다. 성경대로 우리 사역의 지평이 온 누리를 품게 하소서. 위원회 사역, 교구 사역, 말씀삶 성경대학 사역을 축복하셔서 말씀과 성령의 충만으로 인격과 일상이 거룩해지게 하소서.
한 사람을 사랑하고 세우는 일이 사역의 근원이 되게 하시고 하나님 나라에 헌신하는 작은 모임을 거룩한 영으로 채우시며 우리 사역이 사회 변동과 역사 흐름을 이끌어가게 하옵소서. 아멘. 주님이 가르쳐 주신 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공동 기도 제목입니다. 지금 들은 말씀이 내 삶으로 이어지게 하옵소서. 어제 등록한 새 가족들에게 정착의 축복을 주시어 하나님의 자녀로 살게 하옵소서. 오늘 진행되는 한국 IFCJ 가을 컨퍼런스가 잘 진행되게 하옵소서. 각 기관 총회 연말 사역 사무총회를 잘 준비하는 지혜를 더하여 주옵소서. 시애틀 린우드에 세워진 로고스 라이프 교회 및 미션 센터를 축복하옵소서. 한 주간 성도들의 가정과 사업 위에 하나님의 은혜와 축복이 넘치게 하옵소서. 이 시간 또 공동 기도 제목과 또 여러분들이 가지고 오신 기도를 올리신 후에 각자 삶의 자리로 나아가도록 하겠습니다.